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상민입니다. 김상민, 저하고 이름이 같죠. 제 동생 상민이하고 형 동생으로 인연 맺은 지는 10년이 훨씬 넘었어요. 우리 상민이는 우직하고 또 어떨 땐 순박하고 또 일할 때는 아주 정확하게 철두철미하게 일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상민이가 학창시절 때 공부하느라 정말 힘들었을 때 제 노래를 듣고 큰 위로가 됐다는, 특히 은하수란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제 공연 때도 제가 상민이 앞에서 노래를 들려줬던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또 음악적으로도 수준이 굉장히 높은 친구입니다. 상민이가 이번에 새로운 길을 가게 됐습니다. 제가 아는 우리 김상민은 같은 편이라고 해서 같은 편이 잘못했는데도 그걸 덮어주는 그런 비겁하고 야비한 짓을 하는 그런 동생이 아닙니다. 저는 상민이가 이번에 가는 길을 정말 적극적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옆에서 파이팅을 항상 해줄 거고요. 100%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동생 상민이한테 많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상민아, 그동안 해왔던 대로 정직하고 진짜 멋지게 쭉쭉 가길 바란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ROAD FC의 정문홍입니다. 어느덧 상민이하고 알고 지낸 지도 10년이 되었습니다. 그를 처음 만났을 때 기억이 납니다. 내심 약속 장소에 나올 때 그가 평생을 몸담았던 직업, 저 혼자 상상을 했습니다. 건방지지 않을까, 좀 거만하지 않을까. 그 예상을 깬 첫 인상이 저에겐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약간 몇 분 늦었는지 머리를 긁적거리면서 죄송합니다 하고 들어오는 모습이 영락없는 젊은 직장인의 부장님 앞에 과장님 또는 부장님 앞에 대리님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이후에 10년 동안 많이 식사도 하고 술도 같이 한잔하고 많은 시간을 보냈었는데 한결같이 형 앞에서는 한없는 동생이었고 동생들과 함께 있을 때는 푸근한 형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상민이가 제2의 인생을 출발하고자 합니다. 저에게 그동안 보여줬던 모습처럼 지역사회의 모든 형, 동생, 그리고 부모님들, 어린 아이들까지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동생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동생 상민이의 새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화이팅!